세상 사람들이 귀신은 없어, 그런 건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귀신이, 마귀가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도 그렇지만 정말 이 악한 원수에게 속지 않는 것이 너무 소중해요. 십중팔구는 우리가 다 속아 넘어갑니다. 이 세상 사람들이요, 다 그렇게 속아가요. 귀신은 없어, 마귀가 어디 있어, 그런 게 어디 있어, 무슨 성경에 이런 이런 말이 어디 있냐고 그러면서 하나님께로 오지도 않습니다. 오늘 보니까 이 사탄이 어떤 자냐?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? 사단이라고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랬습니다. 온 천하를 속여서 꾀어서.